아프리카TV의 베스트 BJ 및 파트너 BJ로 유튜브 구독자 약 74만 명 가까이 보유하고 있는 K는 1989년 11월 23일 올해 나이 32세이다. 본명은 박준규이고 방송 탐방과 먹방이 주 컨텐츠 소재로 다른 BJ들과 합방을 하기도 한다. 뛰어난 소통 능력으로 아프리카TV BJ들 중 항상 별풍선 수입 상위권에 들어가고 있으며 별풍선의 수입이 상당한 아프리카TV의 마당발이라고 한다. 별명이 거의 개그맨 박명수급으로 많은 편인데 대표적인 별명으로 광어, 국민입술, 캐시오패스, 캐탈모가 있다. 광어는 방송 초기 남캠 시절의 옆모습만 보이면서 했는데 BJ 최군이 K의 옆모습이 광어와 유사하다 하여 붙여졌다고 한다. 국민입술은 BJ 거루의 컨텐츠 거박이일 이후 남녀 상관없이 뽀뽀를 퍼붓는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한다. 캐시오패스는 킹기훈과 아리 지효와 합방 도중 아리에게 남사친이 심한 장난 전화를 걸어서 아리가 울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K는 아리는 안중에도 없이 고기만 계속 먹었었다고 한다. 그 행동을 본 시청자들이 K는 소시오패스가 아니냐는 반응이 생겼다고 한다. K는 금수저로 정말 유명하다고 하는데 포항에 있는 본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한다. 평수는 300평대라고 하며 차고가 따로 있다고 한다. 차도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주로 국산차를 애용한다고 한다. 주변에 다른 건물들이 들어서는 게 싫어 주변 땅을 직접 매입해서 지은 집이라고 한다. 식당도 으리으리한데 식당 아주머니도 두세 명 정도 있고 웬만한 레스토랑 저리 가라이다. TV는 총 10대의 헬스장 및 찜질방까지 구비되어 있다고 한다. 이쯤 되면 K의 부모님의 직업이 궁금해지는데 아직까지 밝혀진 바는 없다고 한다. 그렇지만 정말 대단하신 분들은 맞는 것 같다. K의 차 변천사는 다음과 같은데 20살 때 NF 소나타, 22살 그랜저 TG, 23살 그랜저 HG인데 25살 때부터 갑자기 가격이 확 뛴다. 25살에는 아우디 R8, 29살 때 람보르기니 우라칸, 30살에는 우라칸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31살 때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라고 한다. 아, 진짜 개부럽다. 이외에도 어머니께 미니쿠퍼와 벤츠 S63 AMG를 사드렸다고 한다. 현재는 타고 다니던 아벤타도르는 데일리 카로는 부적합하다고 느껴서 롤스로이스 레이스 블랙 배지를 사고 기존 아벤타도르는 중고차 사이트에 올라가 있다고 한다. 2021년 4월 유튜버 나는 미도와 공개 연애를 시작했다. 앞서 K는 아프리카 TV 생방송에서 여자친구의 존재 사실을 털어놓은 적이 있다고 하는데 다만 열애 상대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밝히지는 않았다. 당시 K는 여자친구에 대한 악성 댓글이 우려된다며 정체를 밝힐 의사가 없다고 했다고 한다. 그는 전 원래 시청자분들께 여자친구가 있다 정도만 공개하고 싶었다. 그 이유는 여자친구가 누구인지 공개된다면 그 여자가 감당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고 한다. 그러나 각종 추측성 댓글이 난무하자 결국 공개 열애를 하기로 마음을 바꿨다고 한다. 두 사람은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커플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팬들에게 연애 일상을 공개했다. 22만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버 나는 미도, 본명은 김미소로 미도라는 별칭을 가지게 된 이유는 길을 지나가다 가게 간판에 써져 있는 미도라는 이름을 보고 친구들이 미소야 미소다 미도야 미소다라는 일이 있고 나서부터 미도라는 별명을 필명처럼 쓰고 있다고 한다. 트위치 스트리머이자 일상 브이로그 유튜버로 2022년 3월 15일 본인의 노래를 발표하면서 가수로도 데뷔하였다. 2021년 12월 K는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면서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공개 연애를 했었다며 운을 뗐다. 그는 한참을 머뭇거리더니 결론을 말씀드리면 헤어졌다며 나는 미도와 결별했음을 알렸는데 결별 이유는 코인게이트가 터지고 나서 일주일 뒤에 헤어졌으며 아프리카 시청자와 안티팬들이 나는 미도의 유튜브에 가서 악플을 달아 그녀가 많이 힘들어했다고 언급했고 그래서 헤어졌다며 헤어진 이유를 설명했다고 한다. 굉장히 유명한 아프리카 코인게이트는 지난해 6월 BJ 쪼다의 폭로 방송을 통해 시작됐었는데 당시 코인게이트에 연루된 BJ가 굉장히 많다. 그중 한 명이 K다. 이는 지난해 6월 상장 직전인 티어코인을 사들인 사실이 드러나 선침에 논란이 있었는데 논란이 커지자 K는 처음에 투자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2억 원을 투자한 사실이 드러나 큰 비난을 받은 바 있다. 2020년 4월 12일 새벽 BJ 왁구대장 김봉준과 BJ 킹기훈과 함께 술먹방을 진행했는데 술먹방 진행 도중 BJK의 발언이 논란이 되었었다. 저격 전문 유튜버 정배우가 K를 저격하는 영상을 게재했는데 당시 영상에서 나온 녹취록 내용은 BJ 봉준의 아버지 성함을 언급하면서 양아치란 말이야, 이 뚫었다잖아, 개샹양아치 걸레 맞잖아 라고 말했고 이 발언은 논란이 됐다. 같은 날 오후 K는 결국 사과 영상을 게재했고 술 먹방 중에 술을 과하게 마신 상태였고 김봉준과 김봉준의 아버지에게 패드립을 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를 드린다고 말했다고 한다. 스타일상 말을 거칠게 하는 경우가 많고 직설적이어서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는 발언을 때때로 한다고 해서 민심이 왔다 갔다 한다는 BJK. 자신의 본가를 찾아온 팬한테 츤데레처럼 사진도 찍어주고 좋은 모습도 보여준 적 있어 그래도 현재는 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는 사건 사고 없이 자신을 좋아해주는 팬들에게 좋은 모습들만 보여줬으면 좋겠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